저희는 십사 년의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십만 명 이상의 고객을 만나왔고 또 그들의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. 그것을 바탕으로 몇 가지 사례를 또 생각해 보자면 최근의 사례 중에 하나가 한 여성분이신데요. 남편분께서 우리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가 골반을 바르게 만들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부인에게 말씀을 드렸고 그 부인께서 착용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그 부인께서는 다양한 다이어트 방법을 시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건강식품, 그리고 운동, 또 여러 가지 디톡스 제품 등 다양하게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결코 앞자리 숫자가 변한 적이 없으셨다고 합니다. 저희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를 착용을 하시고 이제 한 달이 지나갔는데요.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앞자리 숫자가 바뀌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, 여-, 그 고객분께서는 지금 현재 어, 어떠한 다이어트보다도 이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가 정말 근본적인 다이어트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. 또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. 병원에서 협착증으로 수술을 권고받으셨습니다. 그렇지만 이 어른의 연세는 수술을 감당하기에는 다소 많으신 나이였기 때문에 수술을 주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수술을 해야 되나 아니면 다른 어떤 민간 방법이 있느냐 고민 끝에 아드님께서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를 권하셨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척추관 협착증은 우리가 웬만한 의료의 힘을 받지 않고서는 쉽게 해결이 되지 않고 또 당사자는 굉장히 불편하고 통증에 시달리게 되는 불편한 질환입니다. 하지만 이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를 착용하시고 이분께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째 체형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수술을 하지 않으시는 선택을 하셨고 현재 약 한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수술을 하지 않고 건강한 척추 그리고 바른 자세를 통해서 지금 현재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도 이 특허받은 입는 바른 자세의 전도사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.